제육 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길을 걷다가 타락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를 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여기서 빛을 받고 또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다는 이 말씀은요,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입니다. 그것도 은혜를 체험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다시 믿음을 저버리고 타락할 경우에는 회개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죠. 참 엄중한 경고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이유는 육 절 말씀을 보니까요, 타락하는 것이, 그렇게 타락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이 구절은 교회사 속에서 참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킨 구절입니다. 과연 한번 구원받았던 사람이 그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가에 대한 정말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놓고 많은 또 교단들 그리고 신학자들이 나누어져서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알미니안 주의자들은 이 구절이 바로 성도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요. 또 칼빈주의자들은 이 타락한 사람들은 애초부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다, 그렇게 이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저는 이제 한번 구원받은 사람도 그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감리교 또 성결교 그런 배경에서 자라고 교육을 받았기 때문도 있겠지만, 제가 성경을 봤을 때 그 성경이 그렇게 말씀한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또 복음서를 봐도 예수님께서 한번 구원을 받은 사람을 하나님이 영원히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저는 지금까지는 잘 발견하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라야 들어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칼빈주의자들, 칼빈의 신학을 이 믿는 자들은 이 칼빈의 신학을 너무나 신뢰하기 때문에, 맹신하기 때문에 이 신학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주류 교단이 장로교인데 이 칼빈의 신학을 가지고 이 말씀을 전하고 또 가르치다 보니까 이 성도의 견인, 이 칼빈의 신학 중에 중요한 것이 성도의 견인인데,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끝까지 인도하신다. 그것을 이제 너무 맹신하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그 사람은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절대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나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절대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괜찮다. 그렇게 위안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엄청난 착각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이거를 그때 누가 책임을 지겠습니까? 참 이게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육 절에서요, 그렇다면 이 타락이라는 이 단어를 어디까지 봐야 하는가, 그것이 또 이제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이 본문에서만큼은요, 또 하나님께서 다르게 또 역사하실 수 있지만 다른 상황에서는 이 본문에서만큼은 앞뒤 문맥을 봤을 때는 이제 배교로 이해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일 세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유혹을 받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 히브리서 저자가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좀 말씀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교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구절을 썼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이 일 세기 이 편지를 지금 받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요, 지금 엄청난 위협 가운데 있죠. 생활의 위협 가운데 있습니다. 생활이 되지 않는 겁니다. 추방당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왕따 당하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생활이 되지가 않습니다. 직장도 구할 수가 없어요. 생계의 위협이 있습니다. 목숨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지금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 모두가 지금 굶어 죽게 생겼고 또 맞아 죽게 생겼어요. 만약에 성도님들이시라면, 이런 상황에 계셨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정말 쉽게 나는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쉽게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이 타락이라는 단어를 배교라는 의미로 굉장히 기준을 낮게 잡았는데요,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이 된다면 이건 역시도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고 예수를 믿어야 하는 이 상황은요, 먼 옛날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역시도, 지금 이 시대에, 우리와 동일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요, 여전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죠. 세계 최고의 기독교 박해국가 북한에서는 예수님 믿으면 이제 죽습니다. 또 무슬림 국가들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미국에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보면 이 전 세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송명희 시인이 쓴 표라는 책을 보면요, 이런 핍박의 시대가 왔을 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눈앞에서 벌어지는 그 처참한 고문, 또 순교의 그 현장들을 보면서 그때까지 믿음을 잘 지켰던 사람들이 신앙을 이제 그 현장들을 바로 눈앞에서 보면서 이제 신앙을 버리는 모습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 속에서 당연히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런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진짜 사는 길인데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순교의 정신을 매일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순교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선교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누군가 그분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 핍박의 상황, 순교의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지 그것을 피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내가 그것을 준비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상황이 오면 우리는 순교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조금 저에게도 충격이었습니다. 저도 어떻게든지 순교만큼은 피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선교사님은 그런 상황이 오면 우리는 순교로서 승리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믿음을 버리지 않고 순교하는 것, 그것이 승리라는 것입니다. 저부터도 당장 이 세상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죽으면 끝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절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차피 한 번은 죽는데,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고 심판이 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고요. 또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믿음은요, 순교의 현장에서 갑자기 생길 수가 없습니다. 순교의 현장에 가면 있던 믿음도 다 사라져 버리게 되는데 그때 갑자기 이런 믿음이 생길 리가 없습니다. 우리는요, 오늘부터, 이 평안할 때부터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를 선택한다라는 믿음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이 평안할 때부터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야 하고요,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워야 합니다. 그 순교의 때가 아니라 바로 오늘, 오늘이라는 이 시간에 내가 예수님과 다른 것을 선택하는 그 갈림길에서 나는 예수님을 선택합니다 라는 그 고백, 그리고 실제 삶의 행동이 바로 오늘부터 있어야 그 우리가 그 목숨의 위협을 받는 만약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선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오늘도 이 믿음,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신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 히브리서 기자가 계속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 믿는 그 예수님 굳게 붙잡고 무장하고 그 믿음으로 무장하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 또 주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평안할 때에 우리의 믿음을 잘 세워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 또 온 성도님들에게 구령의 열정을 주셔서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우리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미국과 한국 안에 있는 반성경적인 요소들 하나님 제거해 주시고 오직 말씀으로 굳건하게 서는 미국과 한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